안녕하세요, 얘하입니다. 오늘은 제가 여자친구 굿즈나 앨범 같은 거 처분 판매를 하려고 해요. 처분 판매인 만큼 되게 싼 가격에 넘길 거라서 무엇이냐, 빨리 업어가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사기 안 치니까 <laughs> 믿고 구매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하나씩 소개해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시간에 달려서 앨범인데요. 제가 이거 굿즈샵, 명동 굿즈샵에서 최근에 산 거라서 이게 되게 새 거예요. 이거 CD도 한 번밖에 안 들었고 여기 잘 보시면은 다 종이 같은 거 구겨짐 없고 이거 포토북도 이거 어머 이렇게 되게 새 거예요. 잘 보시면 그거고 생활 먼지도 별로 없어요. 되게 박스에 보관하던 거라서 생활 먼지도 별로 없는 앨범이고요. 가격은 4,500원입니다. 다음으로는 공식 포카인데요. 공식 포카도 처분가에 판매할 거예요. 다들 3, 4,000원에 판매하시는데 저는 2,500원. 이거 시다라고 오는 비싸게 파시더라고요. 다른 분들이. 그래서 이거는 3,500원에 판매할 거예요. 3,500원, 2,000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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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500원. 이거 일괄이면은 잠시만요. 이거 일괄이면 22,500원이거든요. 이거 일괄에 하시면 제가 20,000원에 넘길 생각 있어요. 20,000원에 넘길 생각 있고요. 이것도 이렇게 되게 싼 가격에 판매하는 것 같아요. 저도. 다음은 이거 제작 포카인데 이거 250장이 넘어요. 이거 250장이 넘는데 제가 이것도 처분가라서 6,000원에 판매하려고 해요. 6,000원이면 1,000원에 40장이 넘는 가격입니다. 진짜 제가 5,000원에 판매할 생각이 있었는데 5,000원에는 정말로 제가 손해보는 가격이라서 그냥 6,000원으로 판매할 겁니다. 하나씩 소개해 보도록 할게요. 자, 잠시만요. 지금 제가 이거 문구점 포카인데 이거는 그냥 덤이라고 생각해주세요.
원래 거보단 좀 못해도 모양새는 바뀌었으니 걱정 안 해도 괜찮겠. 뭐든지 소원하면 다 이루어질 거겠죠? 전 바라다 보이신
제가 이거 수를 하나씩 세봤어요. 251장 맞습니다. 제가 잘못 센 걸 수도 있는데 240장 이상 맞아요. 250장쯤 될 거고. 출처는 제가 이거 다 쪽지에 적어 드릴 거예요.
이거 레드벨벳 5장 들어가요. 소량, 레드벨벳 소량이 들어갑니다. 이거 다 지금 카메라를 보니까 지금 도안 방지가 되는데요. 무슨 소리를 하는 건지 모르겠지만. 나머지는 다 단면입니다. 이거 다 한유나님 출처예요. 출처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제가 다 거기에 넣어 써드린다고 했어요. 쪽지에다가 구매자분한테.
대리는 해드릴게요.
제가 이거 많이 구매하시면 당연히 덤이나 에누리를 해드려요.
항상
돈봉 입금 가능하지만 돈봉은
상처로 널 포기하지 않을
돈을 받고 배송해드립니다. 제가 처음 영상을 찍는 거라서 조금 부족할 수도 있어요, 많이.
포기 안 하는 게 계속 옆에 붙어 있을 거예요. 상황을 부인하는 상황이 되면 황금 규율에 묶여서 마음대로 태아를 걷지도 못하고 예의.
아, 이거 아니구나. 자, 그리고 제가 일괄으로 사시면은 4,500원, 22,500원에 이거 22,500원. 포카가 총 몇 장이면은 넷, 다섯, 여섯, 9장이에요, 9장. 어머. 22,500원, 6,000원 해서
떠날 순 없어.
이거 다 해서 33,000원이거든요. 33,000원, 33,000원에 에누리에서 제가 큰맘 먹고 이거 다 일괄에 30,000원에 넘기겠습니다. 두둔. 이거 교환으로는 포장용품 받고요. 포장용품 구성 받고 봐요. 교환도 선배송만 받습니다. 제가 사기를 많이 당해가지고. 그러면은 감사하고, 그러면은 구매하실 분은 설명에 있는 오픈 채팅방 들어와 주세요.